진짜 치독 사라졌냐? 아! 진짜 사라졌네, 치독. 아, 나 이즈리얼 하고 싶은데, 카이사나? 카이사? 이거 일단 집공 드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이건 뭐야, 미친년아! 야, 뭐야, 배치 아니야?
유튜브각 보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왜, 이거 크라켄 없어졌다 하지 않았어? 이건 뭐야? 나보리의 명물검? 이건 뭐지?
이 아름다운 내가 지켜낼 거다.
나보리인가 그냥? 이천육백 원밖에 안 해, 이게? 어, 뭐야, 경계 비에프 사라졌어.
용서는 어려워. 하지만 충분해.
뭐야, 이거는. 집공, 오케이. 근데 진짜 텔포 드는 거 나쁘지 않을 수도. 아, 못 맞췄다.
난 혼자였어. 이번엔 나를
치명타 적중 시 중첩 가능한 흡혈 효과.
여기선 늘 나와 같은 사람들이 가득해.
그러니까 얘는 치명타 트리를 가야 좋은 건데, 얘랑 크라켄을 가면 큐진화가 된단 말이야? 그럼 이제 이진화가 안 되겠지? 그럼 나보리를 가면 되네. 오케이, 딱 알았다. 도미닉, 도미닉도 바뀌었어? 어, 그렇네. 도미닉 바뀌었네. 이거 누가 가냐, 씨발. 개쓰레기인데. 궁 없긴 해.
괜히
그렇나? 하, 진짜. 아, 뭐 이렐킹 부캐야? 뭐 애들이 양악을 당해 그냥. 안 되겠다 이거. 비우고 있을 것 같은데. 되나? 비에고가 위에 있나 보네. 아니, 나는 왜 라인전을 개 털고 있는데 왜 이렇게 미드를 당해야 되는 거야? 위에서 이겨주던가. 아우 씨, 뭐야 이건 또. 카서스 궁 켜도 못 잡나 이거? 죽였네.
저기 맘
아, 죽었다. 아, 와, 진짜 너무 센데 이렐리아? 안다는데? 해야 될 것 같은데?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쓰면 안 돼. 어우씨. 어, 단검, 단검, 단검. 제발 단검에 진화 되라, 제발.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스스로의 방향을 결.
오, 진화 된다. 야, 이거 괜찮다. 야, 이거다. 에이디로 갈 땐 이렇게 가자. 이백, 아니, 바이가 센 거야, 이거? 안 돼! 근데 나 이거 빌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나보리 가고 그냥 미니 바이야? 구나.
아니 뭐 에이아이야 이거? 프리 시즌 말에 너무 롤을 대충 했나? 이 점수대가 왜 이렇게 낮은 거 같지? 어, 미니언한테도 터지네? 아 씨발 좆됐다. 야야야 나 나 좀 구해줘 제발. 안돼! 날 버리지마 제발! 아니 안 버렸으면 나 산 거 아니야 얘들아? 존나 정없네. 아 뭐야. 어 뭐야! 배, 이거 시즌 안 끝났어? 점수 왜 올라가? 하루 늘렸어 설마 얘네? 아 프리시즌이야 열두 시 전까지? 아 씨발! 아 이 개 같은 거 씨발 어쩐지 게임이 너무 쉽다 했어. 트포 가야 될 것 같은데 정수에 광해검이 없어서? 아 다 부픽 받고 맨날 솔킬 따요. 이즈리얼도 별로 안 좋아 보이. 야 그걸 못 보는 거는 나쁘지 않다. 탑 존나 신기한 라인이네. 야, 어떻게 일 렙 솔킬 따 이거 다시 따지? 도란검 대 도란검에서 올라프가 이겼는데 신발에 루미스종을 끼고 어떻게 진 거지? <laughs> 미친, 싸움에 미친 사람들만 있는 라인. 점수 버프하면은 이제 다이브 같은 거 좀 잘 안 당하는 건가? 이, 삼 렙 구간에 다이브 당하면 존나 머리 아프긴 했어. 아리야 제발. 아리야 제발! 오케이! 우승! 아리 좋았다. 이 교전에 약한 애들은 그냥 다 죽어야 돼 지금. 드레이븐, 카이사, 이즈리얼 이런 게 나을 것 같은데 루시안? 제리, 징크스 이런 건 이제 안 쓸 것 같은데. 너무 후반지향인데 게임이. 치속 없어지고 유체화 너프 먹은 거 나는 나쁘지 않아. 그 구도 자체가 그냥 재미가 없어 유체화 치속은. 형, 형. 씨발. 정신 안 차려? 아리 형? 어, 아리 뭐야 왜 이렇게 잘하죠 이 사람. 뭐야 상대팀도. 야 탈리아 탈리아같이 초반에 약한 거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오? 일로와봐. 아! 쓸게 그냥. 아 뭐야 끝났다. 아 전판에 시즌 시작했으면 이 승 영 패인데. 뭐야 이건 또. 저 중국 게임 같네. 다이아 사 시작했네. 잡을 것 같은데.
첫 번째 처치.
이래, 이런 딜교 나쁘지 않아. 어, 뭐야, 이렙이 이렇게 빨리 찍혀?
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법.
우리 정글 뭐야, 챔피언? 야, 오공으로 이렙 갱은 좀 에바 아니야, 이거? 파이브 라인 한참 걸리는데? 야, 이거 이 leveling 개빠르네, 진짜 이제? 아, 죽었다. 아, 속 나가네. 이게 내가 볼 때 지금 날로 먹기 이제 안 돼, 오공처럼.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할 수 없던 자리로
이 게임 날로 먹으려고 하거든? 와, 근데 너무 안 좋은데, 진짜 템이? 이거 맞아? 어떤 챔프를 했어도 그냥
난 달라지는
동선 차이 나서 이렇게 된 거라. 어, 이 저기, 저, 저기 죽어? 저 정말 없지 않나? 가봐야 된다, 이거. 오케이.
내가 여길 바꾸고 말겠어.
아, 형, 제발 그래 좀 쓰시면 아, 안 쓰면 안 돼. 끝났다. 안 왔어도 이게 우리가 이겼겠는데? 밀나서. 궁 박아, 궁 박아보던가, 궁 박아보던가.
바로 여기서
아! 끌어서 안 맞았어, 씨발! 잡았으면 오케이입니다. 내 거 먹을래. 내 거! 오케이. 아, 진짜 미치겠네.
저기를 향했어.
혹시 끊었다.
먼저 공격한다.
데미지만 넣었어.
어디 한번 접근해 보시지.
아펠리오스 집 끊으면 욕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집 끊어가지고 얘네 이 차 타고 나간다. 근데 그걸 잘려버리면 씨발 에반데요, 형? 아, 잠깐만.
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추지 마. 조언이
너무 내절 아니야, 님들? 사람들 선보배 개못하네, 그냥. 이 새끼 봐라, 씨발. 집공! 뒤질래, 진짜? 집중 안 해요, 님들? 징총 비에, 징총 정수 가면은 존나 셀 것 같긴 하다, 징총 정수. 뭐야, 이건 또. 아, 씨발. 아, 나 이 사람 진짜. 아, 더블 한번 박아볼래?
이 피부는 나와 함께 존재하며 나와 함께 사냥해.
아, 죽겠다, 이거. 아, 씨발! 씨발, 수가 없었어. 와, 방금 비에고 더블, 점멸 더블 예측해서 점멸까지 반응 잘했는데. 헬리오스 점멸 썼나?
움직이는 캐릭터는 더 오래 사는 법.
이런 거 뒤에 있는 게 좀 거리 주지 말고. 나 맨 뒤에 있을래. 아, 얘 또 박네? 아니, 뭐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없어. 아, 진짜 힘들게 이겼네. 캐리. 시즌 초의 지건킹은 다르다. 자, 상대 원딜 무려 팔백 점이었습니다. 삼 레이팅. 칠백, 칠백 점 원딜러였습니다. 그냥 가둬놓고 죽여 패죠, 그냥. 우와, 씨발, 벌써 랭킹이 있어? 야, 씨발, 아이언이 랭킹 일 등이야, 지금? 뭐임, 이거? 야, 아이언이 랭킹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인데, 이거 뭐야? 버그야? 아, 나 저 그냥 이즈 카이사 추첨할게요, 그냥. 아, 나 그냥 안 되겠어. 야, 내가, 제가 잘하는 것만 하자, 그냥. 제리? 진짜 이 메타에 제리 한다고? 아, 야, 아펠 할만하다. 제리면 아펠 할만해, 진짜로. 아펠 한번 해볼게, 이거. 아펠 한 판만 해보자. 아, 라칸 제리면 진짜 할만해. 진짜 할만함. 아, 헤르메스, 씨발.
똑같은 어둠 속
아, 방금 잘했, 잘했으면 잡을만 했는데. 드디어 나도 뽑았다. 무한의 대검. 이러고 이제 방간 뽑고 그냥 유령무희 땡기면 돼. 어차피 공격 속도 유령무희로 육십 퍼센트 메꾸니까.
우리의 요새에서
그렇지.
약속해.
공속을 아예 안 찍는 거지. Q랑 E랑 찍어서 존나 세게 그냥 딜뽕 개 뽑는데 유령무희 공속 육십 퍼센트로 공속 커버.
발걸음을 주춤한다면 내 목소리를 따라와.
아, 좆됐다 이거. 와, 아펠 존나 센데 근데 방금 데미지 봤어 씨발? 원딜 상향된 거 근데 체감돼요. 레벨이 빨리빨리 올라가서 이제 좀 bottom에서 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어.
너와 함께라면 좋을 텐데.
아이템도 일단 지금 좀 센 거 같거든? 근데 무대가 근데 이게 무대, 이게 무한의 대검이긴 해. 아니 저번에 무한의 대검은 존나 약해가지고 그냥 메, 메리트가 일도 없는데 딜이 이렇게 나와야지. 무한의 대검이면 공격력 몰빵인데. 근데 너무 센데 이거 지금? 너프 먹을 수도 있겠다. 어야, 점멸 안 쓰는 거 에바지? 생각이 있구나. 오 씨발 존나 세 씨발.
손가락이라도
이게 아펠리오스지. 뭐야 이것도.
그거면 충분해.
뒤질래? 오, 존나 세, 이발. 존나 세. 이게 진짜 아펠리오스지. 이제야 좀 아펠리오스답네. 아, 이거 뭐야, 씨발. 일로와, 너. 개새끼가 뒤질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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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질라고. 오케이. 배치 다 봤습니다. 다이아 삼이네. 야, 랭킹 팔 등이다, 랭킹 팔 등. 자, 삼 레 찍었습니다. 랭킹 팔 등입니다. 아펠리오스 진짜 좋은데? 나쁘지 않다. 자, 그러면은 좋은 빌드, 좋은 챔프. 카이사 괜찮은 것 같고, 드레이븐 좋고, 루시안은 잘 모르겠어. 일단 아펠리오스 확실히 좋아. 아펠리오스 확실히 좋고, 이즈리얼도 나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즈리얼? 아, 네, 징크스 확실히 구조. 안 좋아, 안 좋아. 징크스는 조금 비추인 것 같고, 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진. 드브는 제가 볼 때는 무한의 대검 존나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일단 템트리 정리해볼게. 정수랑, 아니, 그니까 트포랑 무라마나 정석 빌드가 막 정복자 스포. 꽁 정복자 기발 선택이고, 얘는 무대랑 유령무이랑 피바라기도 괜-, 이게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드레이븐, 얘는 모르겠음. 얘는 모르겠는데 무대에다가 정수 나오면 존나 셀 것 같은데 정수의 광해검이 빠져가지고 어 얘는 뭐 가려나? 드레이븐은 뭐가? 그냥 뚱이 형 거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엄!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볼 때 천삼백 원이 나오면 그냥 비에프를 올려야 돼. 절정 화살이 좆 구덱이라, 그러니까 이게 없어가, 없어져가지고, 없어져서 크라켄 하이템이 개쓰레기임. 그러니까 비에프 나오면 그냥 올려야 됨. 근데 비에프를 못 올리는 챔프는 좀 아쉬운 메타일 수 있어. 예를 들어 애쉬 같은 거? 크라켄 곡괭이면 큐즈나 된다. 그치, 그렇, 그렇게 되는데 제리 징크스는 비추고, 진은 내가 볼 때 징총 무대에 고염 존나 셀 것 같아. 칼리스타요? 칼리스타는 안 좋아요. 칼리스타도 비추. 칼리스타도 안 좋아요. 구인수랑 몰락 계열이 좀 안 좋아져서. 자야? 자야도 비추. 자야도 비추인 게 얘는 일단 스킬 쿨이 너무 길어. 너무 길어. 그러니까 나보리를 가야 스킬 쿨이 짧아지는데 나보리가 지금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도미닉도 지금 개 구덱이고 그냥. 그냥 카이사 얘는 일단 연구가 필요해. 아무나 아무나 해줘. 나, 나, 나도, 나도, 나도 모르겠어. 나머지는 딱 이렇게 맞춰진 것 같아. 스몰더, 스몰더도 나, 관짝임. 스몰더도 나는 관짝인 것 같아. 내 생각에. 나 진 한번 해보자. 아, 펠리오스 진짜 괜찮은 것 같아.